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아, 우리 이제 일백형소 테마 특강에서 어, 약식 명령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약식 절차죠. 쉽게 약식 절차. 자, 그럼 약식 절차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어, 우리 재판 이제 좀 빨리 하고 싶죠. 그러니까 공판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자, 일단 이런 사건입니다. 일단 지방법원 관할 사건이 있어요. 그 지방법원 관할 사건이라는 것은 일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방법원 관할 사건. 그 다음에 이제 피고인에게 벌금, 벌금, 그 다음 뭐다? 과료. 그 다음에 몰수에 처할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지방법원 관할 사건이고, 그 다음에 뭐다? 몰, 뭐다? 이렇게 해서, 자, 뭐, 벌금, 과료, 몰수에 처할 사건. 이런 게 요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다? 이제 약식 절차가 시작이 되면 법원은 뭐 한다? 여기에 대해서 공판 절차 없이 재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유죄 판결하는 거예요. 유죄 판결하는 거. 이것을 뭐다? 약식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특별형사 절차이긴 한데요. 이건 형사소송법 사백사십팔 조 이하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에 있다라는 게 이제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하는 절차예요. 근데 간단하게 하는 건데, 먼저 앞에 요건을 보면은, 자, 지방법원 관할 사건이라는 얘기는 몇 심이다? 일 심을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 심을 사물관할로는 뭐가 있죠? 단독과 합의부가 있죠. 근데 자, 뭐다 이렇게 이제 한다라고 하게 되면 경하다라고 보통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독 판사는 되고 합의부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합의부 사건도 된다 안 된다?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바로 벌금, 과료, 몰수라고 돼 있는데 이 처할 사건이라는 거에서 처한다라는 말은 선고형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정형, 법정형이 아닌 선고형을 말하기 때문에 뭘 할 수가 있는 거죠? 선고할 때 비록 징역과 벌금이 선택적으로 규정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법원이 벌금형을 일단 선택했다. 그러면 약식명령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바로 약식명령을 할 수 있는 형은 무엇에 한한다? 벌금과 과료와 몰수에 한합니다. 그러니까 자, 몸으로 때우는 구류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처할 사건이라고 했던 것처럼 처한다라는 말은 뭐만 나오는 거예요? 유죄 판결만 하는 겁니다.
유죄 판결만. 그래서 만약에 법원이 어, 약식명령 청구했는데 이거 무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공판 절차에 의해서 심판합니다. 기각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일단 약식 절차는 이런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불복으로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 정식재판은 자, 상소는 아니죠. 하지만 항소 절차를 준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형종상향의 금지 원칙이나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는 건데, 자, 그런 흐름들을 간단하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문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지방법원은 그 관할에 속한 사건에 대하여 약식명령이 청구되면 사물관할이 단독 판사에 속하는 사건은 물론, 자, 체크할까요? 합의부에 속하는 사건도 뭐다? 약식명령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지방법원은 그 관할에 속한 사건에 대하여 검사의 청구가 있는 때는, 자, 체크할까요? 공판 절차 없이, 그러니까 공판 절차를 거치지 않아요. 이 얘기는 공판 절차를 안 거친다는 얘기는 원래 우리가 공판 절차를 거치면 공개입니까? 비공개입니까? 공개죠. 근데 비공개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공개로 하고 서면심리. 이렇게 이제 하는 재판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피고인에게 뭘 한다? 벌금, 구류, 과료, 몰수에 처한다고 했는데 구류 들어가면 안 되겠죠? 돈으로 때우는 재판입니다. 약식 절차는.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보면 약식 절차에서는 전문법칙에 관한 규정은 물론이고 자백에 관한 법칙도 적용되지 않는다 했는데, 자, 일단 서면 심리를 하다 보니까 법정에 내는 건 다 뭐예요? 서류죠. 근데 서류를 가지고 심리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서류는 다 뭐죠? 전문 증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전문 법칙 적용한다 안 한다? 전문 법칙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하죠. 그리고 뭐 하나 더 얘기하면 공판 절차를 거치지 않고 유죄 판결만 하기 때문에 자, 공소장 변경이라는 것도 안 돼요. 공소장 변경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백에 관한 법칙이 적용되지 않냐? 적용됩니다. 그래서 뭐냐면 자, 즉결심판, 아, 약식 절차도 뭐다? 자백 배제 법칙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자백의 보강 법칙도 적용합니까? 안 합니까? 다 적용합니다. 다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틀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 번 틀렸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뭐냐? 바로 이렇게 서면 심리한다라는 거니까 우리 형사 절차의 가장 기본이 뭐죠? 공소 제기할 때 검사는 뭐만 낸다? 공소장만 내야 됩니다. 근데 서류를 같이 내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뭐가 되죠? 공소장 일본주의도 적용된다, 적용되지 않는다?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사 번 가보면 검사는 약식명령을 청구하는, 공, 청구하는 경우에 공소장 일본주의상 공소장 등 약식명령 청구에 필요한 서류 외에 법관에게 예단을 생겨할 수 있는 서류 및 서류, 뭐 증거 서류 및 증거물 제출해서는 안 된다고 하니 제출합니다.
공소처 일본주의 적용되지 않아요. 자, 그런 것들이 있고, 다음 오 번, 이제 검사가 약식명령을 청구했습니다. 공소 제기와 동시에 약식명령을 청구하는 건데요. 그럼 법원은 재판을 하겠죠? 약식명령 언제까지? 청구한 날부터 십사 일입니다. 근데 십사 일인데 뭐 훈시 규정이니까 가볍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가보시면 검사는 약식명령의 청구와 동시에 약식명령을 하는데 필요한 서류, 증거 서류 및 증거물을 법원에 제출해야 하고, 법원은 그 청구가 있는 날로부터 며칠? 십사 일. 날짜 정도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 번, 이제 이거 단순한 조문인데 은근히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약식명령의 청구가 있는 경우 그 사건이 약식명령을 할 수 없거나 약식명령을 하는 것이 적당하지 아니하다고 인정. 약식명령을 할 수 없다는 얘기는 자, 뭐다 유죄가 아니라 요런 만약에 무죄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기각이 아니에요. 그래서 밑줄을 그읍시다. 공판 절차에 의하여 심판해야 한다. 요거를 잘 체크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시험 문제를 뭐라고 나온다? 약식명령 청구를 기각해야 된다. 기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공소 제기와 동시에 약식명령을 청구하니까 약식명령만 빼는 거예요. 공판 절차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제 육 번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뭐다? 어, 자, 왜 팔 번이 갔지? 번호가 하나가 어디로 갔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 뭡니까? 여기서 벌금, 과료, 몰수 지금 뭐만 나온다? 유죄만 나온다라고 했죠. 유죄만. 그래서 자 관할위반, 공소기각, 면소, 무죄를 선고하는 것은 약식명령을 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는, 아홉 번째 이거 나오면 참 까다로울 거예요. 뭐냐면, 자, 어쨌든 약식명령은 뭡니까? 우리 유죄, 유죄. 근데, 자, 일단 일반적인 공판 절차를 거칠 때 유죄 판결 이후에 명시할 사항 몇 가지였죠? 세 가지였죠? 뭡니까? 범죄될 사실. 그 다음에 증거의 뭐죠? 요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뭡니까? 법령의 적용이 있죠. 근데 증거의 요지가 들어가려면 당연히 뭐다 구두 변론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뭐다 공개주의에 따라서 해야 되죠. 그래서 약식명령 이게 없어요. 증거 요지가 없습니다. 왜냐? 서면 심리하는데 증거 요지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자, 그 부분이 빠진다. 그래서 요게 들어가면 틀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 번 한번 읽어보시면 약식명령에는 범죄될 사실, 적용법령, 증거요지 요게 들어가 틀렸다라는 겁니다. 그걸 알아주시면 되겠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약식명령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약식명령이 이제 발령이 됐죠. 그러면 이제 약식명령이 발령되고 약식명령에 이제 뭐가 있습니까? 이제 고지가 있어요. 그러면 약식명령을 이제 받았습니다. 피고인이 이거 불복하고자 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정식재판을 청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정식재판 청구는 며칠입니까? 칠 일이에요. 칠 일. 근데 약식명령을 고지받은 날로부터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날짜를 명확하게 보장해줘야 되니까 우리 법에서는 약식명령의 고지는 어떻게 하게 돼 있다? 재판소의 송달에 의하도록만 돼 있습니다. 재판소의 송달 말고는 없어요.
누구한테? 검사하고 피고인한테. 그래서 검사와 피고인에게 뭐다? 재판서를 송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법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 있다 없다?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다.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십 번 가보시면 약식명의 고지는 검사와 피고인에 대한 재판서의 송달 또는 다른 적당한 방법으로 해야 한다. 아닙니다. 재판서의 송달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자, 누구한테 한다? 검사한테도 하고 피고인한테도 하죠. 그러면 자, 누구한테 우리가 피고인 중요하겠죠? 피고인에게만 하는 겁니다. 그러면 피고인 옆에 만약에 변호인 있어요. 그럼 변호인에게까지 송달해야 됩니까? 변호인에게는 할 필요가 없겠죠. 변호인에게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십일 번하고 십이 번을 묶어버립시다. 자, 뭐냐면 자, 이제 약식명령도 약식명령에 대한 불복으로 우리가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식재판을 청구를 칠 일 동안 못했는데 만약에 거기에 대해서 책임질 수 없는 사유가 있다고 하면 뭣도 가능하죠? 자, 상소권 회복과 마찬가지로 정식재판 청구권 회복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상소권 회복하고 똑같으니까 책임질 수 없는 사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 뭐다? 피고인한테만 송달하면 되는데 변호인에게는 송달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변호인에게도 송달하는 줄 알고 자기는 모르고 있었대요. 누구 잘못입니까? 자기 잘못이겠죠? 그래서 회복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취지인데 자, 한번 십일 번, 십이 번 한번 쭉 봅시다. 피, 약식명령의 고지는 검사와 피고인에 대한 재판서의 송달에 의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므로 약식명령은 그 재판서를 피고인에게 송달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하고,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변호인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변호인에게 약식명령 등본을 송달한다. 그런 규정은 없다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만 하면 된다? 피고인에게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다음 열두 번째, 변호인이 약식명령에 대해 정식재판을 청구할 것으로 믿고 피고인이 스스로 적법한 정식재판 청구 기간 내에 정식재판 청구서를 제출하지 못했대요. 누구 잘못? 피고인 잘못. 책임질 수 없는 사유가 아니죠. 그래서 정식재판 청구권 회복 못한다. 그런 취지입니다. 다음 열세 번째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쨌든 고지가 됐고 이렇게 해서 자, 뭐랍니까? 이제 정식 재판을 청구하게 돼 있죠. 자, 정식재판의 청구는 상소는 아니에요. 상소는 아니지만 상소 절차를 갖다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 있겠습니까? 검사, 피고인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검사, 피고인이 하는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바로 피고인은 정식재판 청구를 포기할 수 있다 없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즉결 심판은 포기가 가능하죠. 이제 그걸 구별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삼 번 가보시면 검사 또는 피고인은 약식명령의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 있다. 뭐 맞는데 그 다음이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피고인은 정식재판의 청구를 포기할 수 있다 없다? 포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바로 그 기간, 정식재판 청구 기간 있죠? 고지가 된 날로부터 요거 있죠? 그래서 쭉 해서 약식명령이 고지된 날로부터 며칠이다? 칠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구별할 게, 자, 일단 정식재판 청구 기간의 기산점은 고지일이에요. 그런데 주의할 건 뭐죠? 기판력의 시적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기판력의 시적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약식명령 뭐가 되죠? 발령시죠. 약발이라고 했잖아요. 구별해야 되겠죠? 정식재판 청구일하고 그다음에 기판력은 다른 말이잖아요. 그래서 약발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정도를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십사 번 보면 고지일을 기준으로 한다. 정식재판 청구는. 그 다음에 십오 번 가보면, 자, 약식명령은 정식재판의 청구기간이 경과하거나 청구의 취하 또는 그 기각의 결정이 확정된 때는, 자, 체크 한번 할까요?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그럼 뭐예요? 확정 판결인데 무슨 뭐죠? 유죄 후 확정 판결이죠. 그러면 일단 유죄 후 확정 판결이 되니까 확정이 됐으니까 뭐가 발생해요? 기판력이 있다라는 취지예요. 그 다음에 유죄가 확정됐으니까 뭣도 가능하다? 재심 대상도 될 수 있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입니다. 재심 대상. 그래서 뭐다 유죄, 뭐 확정된 약식, 약식명령도 재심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십육 번은 바로 정식재판 청구. 이거는 상소는 아니지만 뭘 한다고 했죠? 항소 절차를 준용합니다. 그래서 정식재판 청구권 회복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정식재판을 뭐다 상소를 제기했을 때 항소가 만약에 부적법하거나 뭐 이익이 없어요. 그럼 뭐죠? 기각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 기각에 대해서는 뭣도 할 수 있었습니까? 정식재판 청구도 할 수 있었죠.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식재판의 청구가 법령상의 방식에 위반하거나 청구권의 소멸인 것이 명백하다. 이게 원심법원의 항소기각 결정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각해야 되고 그 기각 결정 뭐 할 수가 있다? 즉시 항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보시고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정식재판을 청구했다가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뭘 할 수가 있어요? 취하 똑같이 하죠. 상소 취하도 똑같이 가는 겁니다. 그럼 언제까지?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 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십칠 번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하고 십구 번을 묶어버립시다. 자, 그러면 십칠 번하고 십팔 번은 뭐냐? 바로 이제 어, 어떻게 되죠? 약식절, 약식명령에 대한 불복으로 정식재판을 청구합니다. 근데 과거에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정식재판을 청구하면 약식명령보다 중한형을 선고할 수 없다. 이런 거였는데 그게 뭘로 바뀌었습니까? 형종상향 금지 원칙으로 바뀐 거죠.
형종상향 금지 원칙. 그래서 사백오십칠 조의 이에서 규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자, 뭐다? 어떻게 되죠? 피고인만이 정식재판을 청구했습니다. 청구하면 어떻게 됐죠? 약식명령보다 중한 종류형을 선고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중한 종류형을 선고할 수 없는 거죠. 중한 종류형. 그래서 중한 종류니까 예를 들어서 벌금을 징역으로 올리면 안 돼요. 하지만 중한 종류형을 선고할 수 없으니까 같은 종류 내에서는 얼마든지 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벌금액 상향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상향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판례가 나왔지만 피고인만이 정식재판을 청구할 때 적용되는 거니까 만약에 검사가 정식재판을 청구했습니다. 자, 검사가 정식재판을 청구할 때는 자, 형종상향금지 적용됩니까? 안 됩니까? 적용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쭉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십팔 번, 십구 번 이제 묶어놓으라고 했는데 보시면 됩니다. 자, 피고인이 정식재판을 청구한 사건에 대해서는 약식명령보다 뭐다? 중한 종류형. 그래서 이게 순수하게 조문으로 하면 중한형을 선고하지 못한다. 그럼 틀린 거예요. 중한 종류형에다가 밑줄 긋고요. 중한형 X 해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알아주시고, 그리고 그다음 피고인이 정식재판을 청구한 사건의 약식명령 중한형을 선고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판결서에 양형을 이유를 쓰면 된다. 그러니까 올릴 수 있도록 이제 규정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십구 번 가보면, 그래서 벌금형이 고지된 약식명령에 대해 피고인만이 정식재판을 청구한 경우 법원은 벌금액을 상향해서 선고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교재는 안, 안 들어와 있지만 뭐죠? 검사가 정식재판 청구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 최신 판례가 있습니다. 자, 됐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십 번 가보면 이십 번은 뭐죠? 바로 상, 항소 절차를 준용한다고 했잖아요. 항소 절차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약식명령에 대하여 정식재판을 청구한 피고인이 공판기일에 불출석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다시 정한 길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항소 절차는 어떻게 되죠? 피고인 두 번 안 나온 피고인의 진술 없이 판결할 수가 있었죠. 그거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취하 간주가 아니라 정식재판 청구가 취하된 것으로 간주한다가 아니라, 자, 항소, 뭐다? 정식재판 법원은 뭐 한다? 진술 없이 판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진술 없이 그 부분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십일 번 가보면요. 자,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약식명령에 대한 정식재판 청구가 있으면, 자, 약식명령 효력을 잃느냐? 아니죠. 판결이 선고돼야 효력을 잃는 거예요. 약식명 정식재판을 청구했다 효력이 사라지고 그러진 않죠. 그래서 자, 이십일 번 틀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좀 재밌는 사건인데 바로 상속권 회복, 정식재판 청구권 회복하고 똑같죠. 그래서 실제로 뭐다? 이제 정식재판 청구권 회복 사유가 있다고 판단해서 법원이 그냥 결정을 내린 거예요. 회복 결정을.
근데 실제로는 뭐다? 그런 사유가 없었어요. 그런 사유가 없었으면 뭘로 갑니까? 정식 재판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그 정식 재판 절차에서 요거 잘못된 걸 다툴 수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것과 비슷한 얘기가 어디에 있냐면 우리 재정신청 있잖아요. 재정신청에서 자, 법원이 재정신청 이유 있다고 해서 공소제기 결정 내렸습니다. 그러면 잘못돼서도 본안 절차에 다툴 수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죠? 같은 취지예요. 그러니까 이미 회복 결정 내리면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취지인데 한번 읽어봅시다. 정식 재판 청구권 회복 결정이 부당하더라도 이미 그 결정이 확정되었다면 정식재판 청구를 사건을 처리하는 법원으로서는 정식재판 청구권 회복 청구가 적법한 기간 내에 제기되었는지 여부나 그 회복 사유의 존부 등에 대하여는 살펴볼 필요 없이 체크할까요? 통상의 공판 절차를 진행하여 본안에 관하여 심판하여야 한다. 따지지 말라 이거죠. 들어오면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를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약식 절차 있죠? 약식 절차에서 주요 지문들 받고 요거 하나까지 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식 절차에 대한 아, 저요, 테마 특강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